오늘 대법원이 울산 부정선거 황운하 그리고 송철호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기가 막히죠. 아무리 저것들이 마음대로 밀어붙인다 하더라도 이건 절대로 아니지 않습니까? 엄연한 증거와 움직였던 이 인물들이 쫙 있는 겁니다. 게다가 가장 큰 명확한 증거는 바로 문재인의 입입니다. 내 친구 송철호가 당선되는 걸 꼭 보고 싶다. 취임 초기에, 초기에 문재인이 이런 말을 하자 임종석이부터 그 쪼물애기인 황운하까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. 엄연한 부정선거입니다. 문재인이 가장 부들부들 떨던 최대의 아킬레스건입니다. 그런데 그거를 대법원이 무죄로 만들어주네요. 조희대가 뭔가 약점이 큰 건 아닙니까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 그러나 여러분, 우리 꼭 가슴에 새깁시다. 아킬레스건은 끊을 수 있다는 것을. 우리 보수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 한 전사들을 골라서 앞장 세워서 치열한 지독한 전쟁을 치르고 우리가 이길 때 그 아킬레스건은 끊어지는 겁니다.